이띠는 4월이 이렇게 고비를 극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이 두 배로 들어옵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지만 누구나 알고 있듯이 운이라는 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시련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을 어떻게 넘어서는가죠. 오늘은 12띠별로 2025년에 가장 크게 다가올 시험과 그 해결책을 진지하면서도 현실적인 관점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꼬이나 했더니 싶은 분들 집중해주세요. 쥐띠 시험 결정 장애 해결책 작은 선택부터. 쥐띠는 2025년에 유난히 선택의 갈림길에 자주 놓입니다. 직장, 인간관계, 투자, 이사 등 여러 갈래 중 어느 하나도 확실하지 않아 마음이 갈팡질팡. 이럴 땐 큰 결정을 피하고 작은 선택부터 훈련하세요. 하루의 루틴부터 다시 정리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길이 보입니다. 소띠 시험 과로와 무기력 해결책 1- 휴식 재정비. 성실한 소띠는 2025년에 지나치게 무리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직장과 가족 사이에서 에너지가 소진될 수 있어요. 과로는 장기적으로 손해입니다. 운을 살리려면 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휴식을 게으름이 아닌 전략으로 바라보세요. 호랑이띠 시험 자존심의 충돌 해결책 한 발 물러서기. 자존감 강한 호랑이띠에게 2025년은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과의 충돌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싸움은 승패보다 감정 소모가 더 큽니다. 물러서는 게 이기는 것이라는 철학을 갖추는 것이 해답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침묵으로 판을 바꿉니다. 토끼띠 시험 감정의 소용돌이 해결책 감정 분리훈련. 감성적인 토끼띠는 2025년에 유난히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어요. 별일 아닌 일에 크게 상처받거나 지나친 걱정으로 잠 못 이룰 수 있죠. 이럴 땐 감정을 기록해보세요. 생각과 느낌을 구분하는 습관을 들이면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용띠 시험 큰 기대 vs 현실 해결책 목표 재조정. 야망 큰 용띠는 2025년에 계획한 만큼 안 풀리는 현실 앞에서 좌절하거나 실망할 수 있습니다. 이건 실패가 아니라 속도 조절입니다. 눈높이를 낮추는 게 아니라 현실에 맞게 목표를 리셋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작은 승리부터 쌓아가세요. 뱀띠 시험 사람에 대한 의심 해결책 열린 소통. 지혜로운 뱀띠는 2025년에 사람을 믿지 못해 고립되거나 기회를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모든 걸 말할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마음의 벽을 낮추는 연습은 필요해요. 진짜 도움은 사람에게서 옵니다. 말띠 시험 방향 없는 열정 해결책 목표 구체화. 말띠는 2025년에 활력 넘치지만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열심히 달렸는데 결국 어디 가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핵심은 구체적인 목표입니다. 돈을 벌고 싶다면 얼마를 언제까지 어떤 방식으로 질문을 구체화해야 행동도 살아납니다. 양띠 시험 타인의 감정에 휘둘림 해결책 거리두기.
공감 능력 높은 양띠는 올해 특히 주변 사람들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기 쉽습니다. 내가 다 안아야지라는 생각은 금물. 감정적 거리두기를 배우는 것이 올해의 가장 큰 성장 포인트입니다. 도움을 주되 나를 잃지 마세요. 원숭이띠 시험 쉽게 질림 해결책 끝맺음 훈련. 원숭이띠는 2025년에 많은 기회를 만나지만 금방 지쳐서 그만두는 일이 반복될 수 있어요. 성공은 끝까지 가는 사람의 몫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해보는 습관을 들이면 운도 거기에 맞춰 들어옵니다. 끝맺음이 복입니다. 닭띠 시험 지나친 완벽주의 해결책 80점의 미학. 닭띠는 올해 100점 아니면 안 돼 라는 마음 때문에 스트레스가 폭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완벽함은 때로 비효율의 다른 얼굴입니다. 80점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지세요. 완벽보단 완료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더 많은 걸 이룰 수 있어요. 개띠 시험 도와주다 손해보기 해결책 선긋기. 정의감 넘치는 개띠는 올해 남 도우려다 내가 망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착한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경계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특히 돈 문제, 시간 문제에서 적당한 선을 정하세요. 당신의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돼지띠 시험 무기력과 회피 해결책 루틴 만들기. 돼지띠는 2025년에 왜 이렇게 귀찮지라는 생각이 자주 들 수 있어요. 계획은 많지만 실행이 안 되는 상태. 이럴 땐 거창한 목표보다 루틴을 만드세요. 하루 10분 운동, 일기 쓰기, 일정 체크 같은 사소한 실천이 다시 운을 움직이게 합니다.